예, 이번에 열리게 될 그 선거 무효 소송, 18대 대선 선거 무효 소송 촉구와 그리고 수개표 입법 청원 촉구 대회를 먼저 축하드립니다. 무엇보다도 18대 대선 그 선거 무효 소송은 이게 참 국민적인 사안이고 대한민국은 법치주의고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인데 이 선거가 지금 잘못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들이 나서서 선거무효 소송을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법의 권력기관이고 또 국민의 모든 권리를 수호해야 할 이 대법관 13명이 2013년 1월 4일 날 제소된 선거무효 소송을 지금까지 뭉개고 있다는 것은 도무지 납득이 될 수가 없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것을 여기에 대해서 정말로 우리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법을 다루는 사람들이 어떻게 법을 무시하고 180일 이내에 해야 된다는 법을 무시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선거무효 소송을 뭉개고 있는지 그 내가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 대법관들이 법을 어기고 또 사법공무원으로서 성실 의무제를 어기고 있어서 저희들이 오늘 또 서울중앙지검에다가 대법관 우리가 2월 5일날 제소한 것에 대해서 제3차 탄원서를 내고 검찰총장 김진태 검찰총장에게도 이 사건에 대해서 대법관 직무유기죄 성실 위반죄에 대해서 수사를 우리가 촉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우리가 좀 힘을 모아야 될 것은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인데 선거가 바로 되지 않으면 민주주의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그 전자개표기를 통해서 하는 선거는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고 국민들의 민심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개표를 해서 국민들의 민심이 정확하게 전달돼서 우리가 이 사후에 선거가 잘 됐니 부정이니 하는 시비가 없도록 하는 것이 국력을 우리가 낭비하지 않는 것이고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이 그 선거무효 소송 촉구와 수개표 운동 입법 청원은 우리 국민 모두가 동참해서 여기에 한 마음으로 모아서 이것을 실제적으로 이루어냄으로써 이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민주주의를 살리는 아주 중요한 운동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법원인데요. 오늘 뭐 대법관 13명 직무유기로 탄원서를 제출한다고 하셨는데 이 내용이 뭔가요?
예, 이 탄원서 내용은 지난 18대 대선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한영수, 김필원 씨 중심으로 선거소송인단이 그 2003년도 1월 4일입니까?
네.
1월 4일 날 선거무효 소송을 제소를 했는데, 선거무효 소송이 제소가 되면은 대법원에서는 6개월 내에 180일 내에 그 소를 판결을 하게 돼 있는데, 지금 오늘까지 아마 1000일이 지나도록 선거무효 소송 자체에 대해서 지금까지 뭉개고 있어서, 그래서 저희들이 대법관 13명을 직무유기죄로 저희들이 지난 2월 5일 날, 그러니까 2005년 2월 5일 날 직무유기죄로 대검찰청에 고소를 하니까 대검찰청에서 서울중앙지검 공안부로 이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공안지검에서 그 사건을 받고 지금 현재 우리가 진정서를 내고 탄원서를 지난번에 두 번 내고 오늘까지 지금 탄원서를 세 번째 내는데도 불구하고 2월 5일에서 지금 하면 10월 달을 하면 11일 12일 아닙니까? 지금 하면 8개월이 지나도록 대법관 그 직무유기죄와 대법관 그 공무원 성실 위반죄에 대해서 수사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이 수사를 하지 않는 거에 대해 갖고 다시 한번 그 저희 고발인들이 서울중앙지검 공안 2부 담당 검사에게와 그리고 대검찰총장에게 탄원서를 지금 냈습니다. 수사 촉구를 위해서.
네. 그 탄원서를 계속했는데도 지금 수사가 기소가 될지 말지 여부조차도 안 되고 있고 법원 직원의 말로도 뭐 그거는 강제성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또 안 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대한민국은 헌법에 의하면은 자유민주주의고 법치국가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대한민국의 법치국가는 반드시 그 대한민국의 근거는 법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운영이 돼야 되고, 법 자체가 대한민국을 운영하는 하나의 근본이고 뿌리거든요. 그런데 이 대법관이 법을 다스린 최고의 권력기관 대법관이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180일 이내 선거 소송을 재개하라는 것까지도 뭉개고 있는 것은 대법관들 자체가 이 법을 뭉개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보통 사안이 아니죠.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서 검찰이 입장은 곤란하겠지만은 그래도 법을 안 지키면 대법원장 뭐 대법관 문제가 아니라 법 아래 모든 국민들이 평등해야 되기 때문에 대법관이 법을 안 지키면 검찰이라도 이것을 갖다 수사해서 법적으로 정당하게 직무유기를 갖다가 처리를 해야 되고, 만약에 그렇게 또 하지 않는다면은 검찰 자체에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탄원서를 내서 각성을 하게 하지만 그래도 안 된다면은 검찰 담당자들을 갖다가 직무유기로 또 고소할 생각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는 절대로 아닙니다. 박근혜는 가짜입니다. 박근혜 퇴진 운동을 통해서 저의 어떤 정치적인 사상과 의식을 많이 키울 수 있었으며 이제 이후로 더욱더 많은 투쟁을 통해서 기필코 박근혜를 퇴진시켜야 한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립니다. 자주, 평화, 통일은 우리의 숙원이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우리의 숙제입니다. 그러나 자주운동을 하고 평화 통일운동을 하면서 제일 먼저 걸림돌이 되는 것은 박근혜입니다. 박근혜 퇴진을 함으로써, 박근혜가 물러남으로써 이 땅에는 진정한 평화, 진정한 통일이 오리라 확신합니다.
박근혜 부정선거를 알리기 위하여 우리가 각처에서 1인 시위를 한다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시와 장소를 따지지 말고 아주 가까운 곳에 자기 집 앞에서라든지 역 앞에라든지 자기 가까운 곳에서 어느 곳이고 관계없이 퇴근 후에 일하시는 분들은 퇴근 후에 잠시라도 1시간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게 이제 널리 퍼져서 우리가 부정선거를 대법원은 선거무효소송 법대로 속행하십시오. 박근혜 퇴진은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퇴진.